도서출판 열린포구에서 출간한 실전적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적천수 에이포형 크기로 사백팔십사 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에스 아이 엘 제이 이 오 엔을 엔터하시고 실전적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실전적천수 오백오십일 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병술의 지지에 있는, 안에 들어있는 신정무라는 지장간에 관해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먼저 지장간 공부하기 전에 키포인트 중에서 하나 빠진 것이 있어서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병술은 조열합니다. 책에도 뭐 조토라고 되어 있는데 파워포인트도 조토라고 되어 있습니다만은 조토라기보다는 조열하다 라고 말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술토는 물론 조열합니다. 술은 신정무라는 지장간이 들어있고 수기가, 물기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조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병술은 조열합니다. 그래서 수가 와서, 수가 어떤 과정으로 와서 화기를 적당하게 조절해 주어야 병술이 훌륭한 사주 명식이 될 수 있습니다. 병술은 오미공망에다, 오미공망이 바로 화공망입니다. 묘지에 있습니다. 묘지, 병에서 술을 보면 묘궁입니다. 그래서 묘에다가 화공망이라서 대단히 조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은 병술은 기도하고 적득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나의 평화로운 마음가짐, 평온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일 것입니다. 지장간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정무 중에서 먼저 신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금은 병화에 대해서 재성입니다. 묘궁대좌입니다. 신금에서 수를 보면 바로 대좌입니다. 대좌란 것은 바로 월화천반의 구조입니다. 대란 것은 전문 직업인으로 의사 가운을 입었거나 법복을 입었거나 안 그러면 종교적인 어떤 제복을 입고 있는 사람도 많고, 그것이 아니라면 형무소, 교도소 같은 데 있는 죄수 혹은 간수, 아니면 경찰관이나 군에 있는 군인 같은 제복을 입은 분들이 많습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아파서 누워있는 모습, 시체를 염해 가지고 있는 모습 같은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대는 어떤 조직에 갇혀 있는 모습, 제복을 입고 갇혀 있든지 아니면 몸이 아파서 누워있는 모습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부친은 바로 재성이기 때문에 부친도 바로 그런 모습으로 나한테 투영이 됩니다. 어쨌든 전문적인 자격을 가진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아픈 사람, 수감된 사람이 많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병술은 지금 신금 재성을 보고 있습니다만 재성 안에 있는 것을 보면 바로 비겁에서 식을 생하고 식이 재를 생합니다. 다시 말해서 비겁에서 시를 생하고 식이 재를 생하니 식생재가 되고 또한 재생관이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만약에 재생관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라고 하면 돈이 들어왔다가 다시 그 돈을 가지고 또 어떤 것을 창조하기 위해서, 직업을 만들기 위해서, 벼슬을 하기 위해서 돈을 쓰는 모습으로 나갑니다. 재생관이 빠르고 돈은 잘 들어오지만 재생관이 빠르니 재물과 재물이 나가는 것도 빨리 나가고 재물과 헤어지는 것도 빠르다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면에 또한 병화가 지장간에는 신금과 병신 암명합을 하고 있어서 땅에 재산을 묻은 사람은 대단히 알부자가 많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병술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일간 병화는 술토 안에 있는 신금과 암명합을 하고 있습니다. 암명합을 하고 있지만 겁재가 또한 정화라는 겁재가 앉아서 내 돈을 언제든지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먹고 쓰고 입고 하는, 먹고 입고 이런 자고 하는 의식주에 관련된 사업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 돈을 벌어도 정화가 그 돈을 탐내고 가져가려 하기 때문에 센 직업, 제복 입은 직업, 허가증, 자격증, 면허증 같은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병신을 남명여명으로 구분해서 보겠습니다. 뭐 공통된 사항도 있습니다만은 정재가 바로 묘궁대잖아. 묘의 대라, 묘대라. 남자가 병술이라면 부인과 적막합니다. 사이가 별로 좋을 수 없습니다. 내 아버지와도 사이가 좋지도 않고 부인과 사이가 좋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병신, 정재와 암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은 있을지 몰라도 내 아내와의 관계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아내를 꼬치꼬치 따지면서 집착을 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아내를 의심하기도 합니다. 병술은 남자가 아내를 의심하는 대표적인 간지입니다. 그러면서도 병신 합수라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병술, 병술 남성은 아내는 의심하고 꼬치꼬치 따지고 힘들게 하면서 자신은 밖에 나가서 바람 피우고 주색잡기를 하고 노름을 하고 술을 마시는 경향들이 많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재물과의 헤어짐이 빠릅니다. 재물 관리도 안 되고 재생관의 모습이기도 하고 묘궁이도 묘란 것은 관리가 잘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헤어짐이 빠를 수 있습니다. 아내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 나는 그런 마당에 시의원이나 구의원 하나 하고자 하니 이 공명심이 큰 문제로 정, 문제가, 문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병술이 여명이라면 역시 재물과의 헤어짐이 빠릅니다. 묘궁에다가 재생관의 모습이고 이래서 돈이 빨리빨리 나가버립니다. 돈은 잘 돌아오진, 돌아올지는 몰라도 빨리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병술이 여자라면 남명하고는 좀 다릅니다. 남명하고는 좀 다른데 여자라면 술이 시어머니입니다. 시어머니인데 시어머니의 관계, 나와 며느리인 병화내가 암명합을 하고 있어서 사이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시어머니 돈을 더 많이 받고 싶어서 노력하는데 문제는 시어머니 바로 옆에 지장간으로 있는 정화가 겁재라서 겁재가 시어머니와 나를 이간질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늘 불안하고 조바심을 갖습니다. 내 한, 나한테 줄 돈을 시어머니가 겁재에게 주지 않을까 염려가, 염려를 하는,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병술이 남명인 경우, 여명인 경우는 바로 시어머니와 모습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난다 하는 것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재성에 관해서 알아보았고 이제는 겁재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겁재인 정화는 시어머니인 신금 옆에 앉아 있습니다. 재성 옆에 앉아 있습니다. 이 겁재는 시어머니와 나를 이간질시키기도 하고 나와 내 아버지를 이간질시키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겁재가 묘궁양좌라 월화천반의 구조에 있어서 구조이기 때문에 형제의 동료가 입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일찍 죽은 형제도 있고 낙태한 형제도 있을 수 있습니다. 내 동료 동업하는 사람이 아, 무능력하고 일도 못하면서 내 돈을 뺏어가려고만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병술은 백호일인데다가 오미공망입니다. 다시 말해서 비겁공망입니다. 그래서 나도 공망, 내 형제도 공망입니다. 병술은 월화천반의 구조입니다. 진술충미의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분은 천살의 구조라고 하는데 곡히 천살만은 아닙니다. 그냥 월화천반의 구조, 고의, 고가 많은 구조, 진술충미의 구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이 많은 병술이기 때문에 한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형제와 나쁜 사이가 많습니다. 그러나 월화천반의 구조, 양인이 묘궁 양, 거기다가 양좌인이, 양이란 것 자체도 월화천반, 묘궁이란 것 자체도 월화천반의 구조입니다. 바로 진술충미의 구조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죽기 전에 서로 화해하시기를 권합니다. 겁재는 양좌입니다. 뭐 양좌든 아니든 겁재는 욕심이 많습니다. 그런데 겁재가 지장간에 있으면 보통 재성이 그냥 박살이 나는데, 일간인 병화 내가 재성인 병신과 암명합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화가 시기 질투는 하지만 쉽게 건드리지는 못합니다. 바로 병이란 후원자가, 신금의 후원자가 병신 암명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병술은 겁재가 있기 때문에 일반 사업, 먹고 쓰고 마시고 하는 이런 사업 혹은 주택에 관련된 사업은 하시지 말기를 권합니다. 자격증, 허가증, 센 직업을 가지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지장간 술토 안에 술토의 재성 옆에 정화인 겁재가 있으면 정화가 신금을 그냥 공격해 버리겠지만 병화가, 병화인 내가 신금과 병암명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건드리지는 못합니다. 쉽게 암명합의 관계가 깨어지지도 않고 신금인 나의 재성을 정화가 뺏어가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부모 상속 시에도 정화가 더 가져가려고 노력은 하지만 내가 더 가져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렇든 저렇든 간에 정화는 술토 안에 들어있는 겁재입니다. 내 형제가 묘고 안에 들어있으니까 슬픈 일입니다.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화해하시고 좋은 사이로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무토 식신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이 무토가 있다는 것은 이 화로 그릇입니다. 불씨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토가 있는데 바로 무토 바로 옆에 정화라는 불씨가 있습니다.
무토라는 그릇이 있고 그 안에 정화가 들었으면 불씨는 꺼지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잘 보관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병술의 경우는 불씨가 잘 꺼지지 않는다. 특히 부부간의 잠자리에서 꺼질 것, 다 끝날 것 같은 불씨가 다시 살아나는 경우가 많다. 운우지정의 시간이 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남명에 관해서는 식신을 처가라고 이야기하지만 임철초 선생의 경우는 대부분의 사람은 남명도 식신을 자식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남명, 여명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명의 경우는 자식입니다. 자식이 입묘되어 있습니다. 아까 임철초 선생의 입장에서 따지면 남명도 식신이 자식이라고 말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자식은 어떤 것에 중독되어 있고 흉사가 있을 가능성이 있고 유산 낙태가 있었을 가능성이 대단히 많습니다. 자식이 있으면 대단히 귀한 자식입니다. 병술의 자식은 귀한 자식입니다. 남명이든 여명이든 병술의 자식은 귀한 자식입니다. 만약에 자식이 그렇게 똑똑한 자식이 아니면 문제가 있는 자식일 가능성이 많다. 왜? 어떤 것에 중독되거나 어떤 중독된 그런 것만 하려고 하는 경향, 자신이 좋아하려 하는 것만 하려고 하는 경향이기 때문에 직업을 이상한 방향으로 가질 수도 있고 공부를 이상한 것을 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병술은 일간 병화도 뜨겁습니다. 술토도 신정무라 수기가 일점도 없으니 뜨겁습니다. 병술은 뜨겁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쉽게 말하면 수가 필요한데 수가 어떤 형태 어떤 모습으로 오느냐에 따라서 사주의 구성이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뜨겁고 왕할 때는 진토를 쓰는 것이 좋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진토 안에는 계수라는 비가 있어서 물에 창고 노릇을 하면서 조후까지 맞춰주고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진을 쓰는 것이 다른 물을 쓰는 것, 해수나 자수를 쓰는 것보다는 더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문제는 있습니다. 뭐냐면 진이 행운으로 오거나 원국에서 진이 만약에 월지에 있다면 진술충이 될 때는 안에서 정계충이라는 문제가 되어서 대단히 폭발력 강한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진이 좋기는 하지만 또 진을 적당하게 제거할 수 있는 오행이 원국에 있거나 행운으로 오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지장간에 관해서는 지금 빠른 속도로 여러분과 같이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이 병술일주 중에서 신사임당의 사주가 하나 있습니다. 신사임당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 을해, 병술, 정유. 갑자, 을해, 병술, 정유. 화가 둘, 목이 둘, 수가 둘. 해수를 빨간 걸 칠했는데 수입니다. 검은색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수가 둘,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오행이 다 있습니다. 갑자, 을해, 병술, 정유. 신사임당의 사주인데 이 사주는 연주부터 월주, 일주, 시주로 잘 흘러가면서 통관이 좋습니다. 일, 연지 자수가 갑을 생하고 수생목하고 갑을의 목이 일간 병을 생하고 목생화, 다시 병화가 수를 생하니 화생토, 다시 시지 유금을 생하니 토생금 해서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 사주는 통관이 아주 좋은 사주입니다. 이것을 물 흐르듯 통관되는 오행상생부절 주류무체, 통관이 잘 되어서 막힘이 없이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인사주로 아주 좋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옛날 선현들은 이 사주를 종간격으로 본 분도 계십니다만은 종간격으로 보지 않고 일반격으로 봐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이 사주는 대단히 좋은 사주입니다. 거기다가 병화, 정화, 일간 시간은 술토 안에 뿌리를 두고 있고 갑목, 을목은 해수 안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천간 내시 모두 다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튼튼하기 이를 데 없다는 것입니다. 강건하고 튼튼하고 거기다가 통관도 좋으니 더 이상 다른 어떤 것을 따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